우선 이 글은 제가 실제로 겪은 사실을 근거로 한 내용이며 추호에 거짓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1997년 미국 콜로라도주의 볼더라는 대학 타운에서 겪은 일입니다. 당시 저는 콜로라도 주립대의 유학생이었고 제가 살 볼더는 미국의 대도시와는 상반된 분위기에 조용하고 작은 그야말로 학교 타운의 전형적인 도시였습니다. 작고 조용한 도시지만 큰 대학이 위치해서 아파트 월세가 만만치 않은 곳이라 당시 유학생이었던 저에게는 혼자 아파트비를 매월 충당하기가 여간 벅찬 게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one bedroom 아파트보다 훨씬 크면서도 가격이 저렴한 콘도형 주택에서 정지명이라는 한국 교포 학생과 룸메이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래층은 넓은 거실, 부엌, 세탁실과 샤워실이 없는 화장실이 하나 있었고 위층은 각각 지명과 나의 침실, 화장실은 각 방에 딸려 있었습니다. 나이가 많은 덕에 제가 큰 방을 쓰게 되었고 제 방은 1층에서 2층으로 올라오는 층계를 마주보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집도 깨끗하고 생각지 않은 싼 가격으로 보금자리를 구하게 되어 내심 기뻐했고 룸메이트 역시 나이는 저보다 3살 적었지만 믿음직한 놈이라 집을 잘 옮겼다 싶었습니다. 전공은 틀렸지만 수업 시간대가 비슷했던 지명이와 저는 항상 같이 다녔고 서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누구보다 먼저 도와줄 수 있는 아주 가까운 사이가 되었죠. 조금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저와 지명이의 여자친구들은 자매지간이었고 둘 다 같은 대학 학생들이라 자연스럽게 넷이 지내는 시간들이 많았습니다. 지명이의 여친은 16살 때 슈퍼모델 본선에 참가했을 정도로 미인이었지만 장난기가 많은 1학년 학생이었고 제 여친은 외모는 조금 떨어지지만 냉철하고 차분한 성격이라 자매끼리 자주 싸우기도 했지만 4명이 무리 없게 잘 지냈습니다. 그렇게 한 학기를 아무 탈 없이 잘 지냈고 우린 여름방학을 맞아 여유롭게 지내던 어느 날 저는 아주 이상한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평생에 잊지 못할 아주 무서운 기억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날 지명이와 그의 여친은 심야 영화를 본다고 외출 중이었고 집에는 저와 여친 둘이 있었습니다.
낮에 테니스를 무리하게 쳐서 그랬었는지 평상시 올빼미 생활을 하던 때와는 달리 고단해서 그날은 일찍 침실로 향했습니다. 한 새벽 2시쯤 되었을까? 요란스럽게 쿵쾅거리는 소리가 층계 쪽에서 들렸고 그 소리에 잠에서 깬 저는 지명과 그의 장난기 많은 여친이 또 요란스럽게 쿵쾅거리며 층계를 올라오는구나 생각하며 눈을 떴습니다. 전 짜증이 좀 났지만 그래도 동생처럼 생각하는 둘에게 나무라지는 않았습니다. 한 5초 동안 소리가 멈추더니 내 방문을 조용히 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제 방을 문을 열고도 1, 2m 정도 안쪽으로 들어와야 침대가 보이는 구조라 제가 누워있던 위치에서 누군지 확인할 수 없었지만 지명 여친의 장난기가 또 발동했구나 하고 그렇게 생각했죠. 그리고 문 쪽 통로 벽에서 얼굴을 빼꼼 내밀길래 전 어이없다는 듯 주먹을 한번 내밀었는데 잠깐 본 그 얼굴은 지명의 여친 얼굴이 아니었습니다. 하얗고 긴 머리를 풀어헤친 나이가 한 70 되어 보이는 할머니였습니다. 전 너무 놀라서 순간 몸이 굳는 듯 했는데 헛것을 보았던지 다시 정신을 차리고 그쪽을 보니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순간적이었지만 온몸에 소름이 쫙 끼치는 것을 느꼈습니다. 안도의 한숨도 잠깐뿐 그 할머니는 어느새 저를 향해 달려오고 있었고 한 손에는 길이가 한 40cm 정도 돼 보이는 아라비안 나이트에 나오는 종류의 칼을 들고 있었습니다. 비명소리도 지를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달려와서는 그 칼로 저의 복부를 찔렀는데 복부 내에서 칼이 수평 방향으로 들어와 칼끝이 목청을 찔렀는지 목 안이 따끔했습니다. 전 너무 공포스럽고 놀라서 눈을 감았고 이제 죽는구나 라고 생각했죠. 이렇게 어이없게 죽는구나. 도대체 이 할머니는 누굴까? 짧은 그 순간 동안 별의별 생각이 다 났습니다. 한 30초나 됐을까? 무거운 적막이 흘렀고 전 용기를 내서 눈을 떴습니다. 그 무서운 할머니는 보이지 않았고 배를 만져보니 멀쩡했습니다. 제가 어찌나 놀랐던지 식은땀에 온몸이 젖어 있었죠. 하지만 어두운 상태에서 밝은 빛을 갑자기 보면 눈앞에 퍼런 형체가 생기듯이 내 눈앞에 그런 퍼런 형체가 있었습니다. 누가 불을 켠 것도 아니었고 내가 밝은 빛을 본 것도 아닌데 그 현상은 꽤 오래 가더군요.
전 너무나도 무서워서 책상에 있던 성경책과 십자가를 가져와서 일단 침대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침대 안에서 자는 여친을 깨워 나에게 벌어졌던 일을 이야기하려 했지만 여친은 자는 사람 깨워서 황당한 소리 한다고 화만 냈습니다. 전 용기를 내어 방 밖으로 나가보았습니다. 지명이와 여친은 아직 집으로 귀가하기 전이었고 집안 불을 다 켜보고 확인해보아도 아무것도 없었고 문도 굳게 잠겨 있었습니다. 내가 꿈을 꾸었나 하는 생각도 해보았지만 전 분명히 눈을 뜨고 있었고 꿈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생생했습니다. 얼마나 놀랐던지 다리에 힘이 쫙 빠지고 후들거리는 것입니다. 다시 침대로 돌아와 눕고 가위에 눌렸나 하는 생각도 해보았지만 가위랑은 확실히 틀렸습니다. 전 너무 혼란스럽고 무서웠지만 몸이 고단했던지 그렇게 스르르 또 잠이 들었죠. 한참을 자고 일어났는데 이미 날이 훨씬 밝았고 시계를 보니 오후 1시 정도 돼 보였습니다. 일어나서 침대에 걸쳐 앉아 어젯밤 나에게 일어났던 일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모든 게 꿈이었나 하는 생각에 주위를 둘러보았는데 십자가와 성경책이 침대 옆에 놓여져 있는 게 보였습니다. 꿈이 아니었구나 하면서 전 또 한 번 소름이 쫙 돋는 것을 느꼈죠. 제 여친은 아르바이트를 나가서 없었고 혼자서 어젯밤 일에 대한 기억을 차근차근 되살리고 있는데 아래층에서 지명이가 부르는 소리가 났습니다.
형, 햄버거 사왔다. 그만 자고 내려오세요.
마치 온몸을 두들겨 맞은 듯 몸은 무거웠지만 시장기도 있어서 아래층으로 내려갔습니다. 지명이와 그의 여친은 태연하게 TV를 보며 햄버거를 먹고 있더군요. 어젯밤 일에 대해 이야기를 할까 하다가 실없이 보일 것 같기도 하고 믿을 것 같지도 않고 저도 그냥 소파에 몸을 던지고 햄버거를 집어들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햄버거를 한 입 물었는데 삼키려 하니 목이 따끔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편도선이 부었나 라고 생각했는데 음식을 삼키면 삼킬수록 목의 통증은 가시질 않더군요. 그리곤 어젯밤 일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 할머니의 칼이 목청을 찌른 생각이 나더군요. 정말 어제 그 일 때문에 목이 아픈지 아니면 어제 밤새 켜놓은 에어컨 때문에 그런 것인지 알 수 없지만 목의 통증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심해져서 침도 삼키기 힘들 정도로 목이 붓고 목구멍은 찢어지듯 아팠습니다.
그리고 전 자리에 누워 거의 3일간 침대에서 일어나질 못했는데 평소에 감기 정도로는 병원에 가지 않고 약으로 해결하던 탓에 더 고생했지만 정말 태어나서 그렇게 알아본 적이 없습니다. 열이 40도까지 올라가고 아무것도 먹지 못한 채 3일째 되는 날 거의 탈진을 해서 응급실 신세까지 지게 되었는데 의사가 보더니 strep이라는 바이러스에 걸렸다고 진단을 내렸습니다. 물론 주사 2대를 맞고 언제 그랬다는 듯 몸은 정상으로 돌아왔죠. 그렇게 완쾌 후 곰곰이 생각해 보았는데 내가 본 할머니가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병마나 병귀 같은 거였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태어나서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고 우연의 일치인지 제가 걸린 바이러스가 그 할머니로 인한 것이었다는 생각에 한동안 공포에 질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약인지 한 달가량 지난 후에는 이런 생각들도 차차 사라지고 예전에 평온하고 즐거운 생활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형 믿기 힘들겠지만 내 귀신 본 거 같아.
지명이의 말에 전 무엇인가에 머리를 맞은 듯 아찔했습니다. 전 묻지도 않았는데 지명이는 자기가 본 귀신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했습니다. 생김새며 칼을 들고 지명이를 공격한 사실이며 제가 겪은 일들과 너무나도 똑같았습니다. 단지 다른 점이 있다면 지명이는 1층 소파에 누워 있었고 할머니가 계단에서 얼굴만 빼꼼히 내다보다가 잽싸게 달려내려와 자기 배 위에 앉더니 미친 듯이 칼로 난도질을 했다는 것입니다. 전 순간 온몸이 굳는 듯 했습니다. 특히 지명이가 그 시퍼렇던 칼에 대하여 묘사할 때는 정신이 멍해지면서 몸이 휘청거렸습니다. 영문을 모르던 지명이에게 내가 겪었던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둘 다 겁에 질려 그 집에서 당장 뛰쳐나왔죠. 그 후로 우린 서둘러 1년 만기로 된 아파트 계약까지 파기하면서 그 집에서 이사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한 번도 그와 같은 경험을 해보지 못했지만 지금 생각해도 그 할머니의 모습은 너무나도 공포스럽습니다. 제가 본 그 할머니가 정말 귀신이라면 지은 지 1년밖에 되지 않는 곳에 무슨 사연이라도 있었던 것일까요? 가끔씩 지명이와 통화하면서 그 얘기를 하곤 하지만 영원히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 같은 일입니다.